그래도 여기 한 분 한 분 나오시는 공연자들한테 박수도 좀 쳐주고 그러면 안 돼요? 에? 어디 이렇게 이쁘게 입고 승질내면 안 되는데. 내가 누구께? 누가 보슬이라 했노? <laughs> 보슬 인사드립니다. 차렷 이쁘게 경례. 아이고 잘한다. 니집 자식인 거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자, 여러분 잘한다 박수 시작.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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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네 집 자식인지 잘한다. 우리 언니 자식이지. <laughs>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공손하게 보슬 인사드립니다. 경례. 박수 치면서 어서 아버지도 박수. 그렇지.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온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하나밖에 안 돼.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어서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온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가는 세월 막을 수 없고 지금에 지울 수 없어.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살기만 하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경례. 박수 안 치면 대가리 안 줘요. 박수 안 치면 대가리 안 줘요. 오, 이제 오늘에서 집구석이 돌아간다. 박수 세 번 시작. 어이구, 오늘 잘한다, 야. 박수 두 번 시작. 오늘 여기 각설이 보러 오신다고 빤스 안 입고 오신 분만 박수 두 번 시작. 그럴 줄 알았다, 내 그럴 줄 알았어. 어제나 오늘이나 다름이 없네. 엄마, 아무리 더워도 정신줄을 잡고 있어야지. 더운데 뭐 하고 있냐고. 엄마, 한번 보자. 벗었나 안 벗었나 보자. 어차피 같은 여자끼리 한번 보자. <laughs> 오메 오메 오메. 아유, 그렇지. 아무 그래, 날씨가 더울 때는 어, 빤스 안 입어도 돼. 그리고 엄마, 나나 입고 있다 임마 자스가. <laughs> 네가 와 내 거 신경 쓰노. 엄마, 날씨가 더울 때는 빤스 안 입어도 돼. 그리고 엄마 나를 잘 봐. 이렇게 이렇게 막 가다가 어떤 할바 창구가 한번 잘 나가면 쫙 벗어갖고 저희 어 있는 거 어차피 잘 나가는 거니까 줘도 돼. 알았나? 뭐라 카노? 주는 못 쓴다고? 그 아버지 거 주는 것도 아니고 저 엄마 거 주는데 네가 와 그러노? 얘는 고장 나갖고 대도 안 해. 이거 어차피 고장 나갖고 쫙 벌리봐. 봐, 이 대도 안 하게 생겨가. <laughs> 오늘은 우리 여기 오신 어머니 아버님 입맛에 맞는 노래를 처음에는 불러드릴 테니까 잘하든 못하든 박수 좀 쳐주세요. 아셨죠? 내 건강은 내가 지켜야 돼. 내가 잘해서 박수 치라는 것도 아니고 아까 보셨잖아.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건강하시라고 박수 치라고 하는 거야. 이 손바닥에는 오장육부가 있어가지고 건강하시라고 박수 치라는 거니까 아셨죠? 그리고 날씨가 더워가지고 박수치기 싫으신 분들은 대가리만 끄덕끄덕해. 아니 아니 대가리 입만 이렇게 끄덕끄덕. 아셨죠? 됐나? 밥 먹나? 너 신나게 한번 갈까? 그러면 신나게 한번 가자! 주세요 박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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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잘라 야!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을 떠나지마. 오늘도 어김없이 밤을 설치네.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뭘 하고 있을까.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머, 감사합니다. 진아야, 고맙습니다. 내가 더 널 사랑했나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정현이 감사합니다. 색깔 바꿀 것 같은데요. 한때는 사랑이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아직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을 떠나지마. 고맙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밤을 설치네. 그저께 밤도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디서 뭘 하고 있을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라도 좋아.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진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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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더 널 사랑했나봐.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진아야, 고맙습니다. 진아야, 내가 더 널 사랑했나봐. 내가 여러분 사랑했나봐.
세월 가면 잊을 거라고 그 누가 말을 했던가. 한 번쯤 마음인데 그리 쉽게 잊을 수 있나. 돌아와요 돌아와요 보슬이 곁으로 사연이랑 묻지 않을게요. 얼마나 당신을 사랑했으면 지금도 잊지 못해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세월 가면 잊을 거라고 그 누가 말을 했던가. 한 번쯤 마음인데 그리 쉽게 잊을 수 있나. 돌아와요 돌아와요 나의 곁으로 사연이랑 묻지 않을게요. 얼마나 당신을 사랑했으면 지금도 잊지 못해요. 돌아와요 돌아와요 나의 곁으로 사연이랑 묻지 않을게요. 얼마나 당신을 사랑했으면 지금도 잊지 못해요. 바로 갑시다. 너도 한 번, 나도 한 번, 누구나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가지 소풍가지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너도 한번 나도 한번 누구나 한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가지 소풍가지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가지 소풍가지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웃으며 행복하게 건강하세요. 잘한다! 잘한다! 앵콜! 앵콜! 누구들은 와 안 하노? 아이고, 각설이 마당은 오며 가며 어우러지는 한마당인데 같이 하면 안 되나? 어? 다시 한번 앵콜! 앵콜!
김영한 감독님, 이숙 언니, 하늘이 감독님, 하늘이, 하늘아 고맙다. 소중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사실은 저랑 같이 하고 있는 우리 보슬이가 오늘 생일이에요. 네, 다른 곳에서도 할 수가 있지만 우리 일부러 제가 철딱서니에 와서 이렇게 여러 어르신들 앞에서 막내딸 같은 우리 보슬이 생일잔치를 지금 잠깐 하려고 합니다. 괜찮겠죠? 네. 우리 언니 오빠들이 이해해 주시겠죠? 네, 감사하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자, 이천이십오 년도 에, 원래는 구월 구일이 생일인데 오늘 일요일을 맞이해서 우리 보슬이 에, 생일 잔치를 지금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슬이 나 주려고? 약사 이 언니 대학 나왔네. 음, 고마워 세상에. 아, 아니 그동안에 이뻐졌네. 애인 생겼나봐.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고지간 예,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우리 보슬양이 올해 나이로 방년 서른여덟 살이에요. 그래서 내년에는 시집가기 때문에 그 각설이를 안 할 거예요. 각설이 하라고 할까요? 네. 이쪽엔 조용히 하시오. 하라고 할까요? 네. 아유, 저 뒤에 오빠가 손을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우리 이천이십오 년도 구월 육일 우리 이름은 분명히 이나연입니다. 올해 나이는 마흔여섯 살이에요. 올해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빵빠레 한번 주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초에 잠깐 저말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나, 어머, 요거 요놈 같은 놈 만나라고. 역시 영심아 단장님 최고다, 최고요. 좌우로 어, 아, 요 바람 때문에, 바람 때문에 쉬, 아웃. 저기 보슬이 품바님, 네. 예, 앞으로 건강하고 공연도 잘하고 에, 우리 또 언니 오빠들 앞에서 재롱도 많이 피우고 아프지 말길 바라면서 촛불 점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콩클레이션 한번 주세요. 하나, 둘, 셋! 다 같이 함성과 박수! 소리 질러! 축하합니다. 보슬이 생일을 축하합니다. 케이크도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오늘 보라색으로 이쁘게 입고 왔네. 고마워요. 예쁘게 잘 크세요. 시집도 가고. 알았죠? 네, 사랑합니다. 아우, 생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생일로.
예, 다 같이 보슬이도 다 나와요.
아, 멀리 가는 거예요?
다 같이
아, 흑염소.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차 걸어가도 되는 건데, 그죠? 아, 알아요, 알아요.
안경에 따라가기 소란치는 청목이 보슬이가 세상에 적셔간 바로 꿈이란다. 귀여운 보슬 바로 그 보슬이란다. 하나는 말란다.